자, 올해 상반기 수도권에서 아파트 부정청약 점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세대원을 이용한 위장 전입이 항상 문제였는데 이 작년부터는 이 건강보험 정보를 통해 가지고 많이 적발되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봐보실게요. 네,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우선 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두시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면 영상 함께 공유해주세요.
아파트 청약할 때 가장 문제되는 건 어떤 것 때문인가요?
자, 지난 십 십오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이후 엄밀히 말하면 사실은 그 이전에 삼월 십구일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이 나온 전후로 해가지고 서울시 주택거래 현장 점검은 이제 심심하면 있는 거의 일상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편법 증여, 그리고 분양권 기획조사, 그리고 미등기 거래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비정기적으로 언제든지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서울, 특히 한강벨트에 있는 아파트 구입할 때는 자금 출처조사 정도는 받을 각오하고 미리 구입을 하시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아파트 분양을 할 때 발생하는 부정청약에 대한 점검 결과입니다. 어, 대부분 문제가 되는 게 청약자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나 부모님을 통한 위장전입이 가장 문제였는데요. 이 위장전입과 관련해 가지고 적발된 건수 비율이 전체 건수 대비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니까 거의 대부분 위장전입 문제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이때 위장전입이라고 하는 거는 해당 지역의 거주자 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이런 자격을 얻거나 또는 가족 수가 많으면 청약에서 가점, 그러니까 부양가족 점수를 많이 받기 위해서 허위로 전입신고를 하고 청약을 하는 걸 의미를 하죠. 만약에 내가 하남시에서 이 아파트 청약을 하려고 한다. 근데 실제는 거주하지 않으면서 해당 지역에서 뭐 주택이나 상가, 공장, 창고, 모텔에다가 전입신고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뭐 계절별로 쓰고 있는 가정용 전기나 가스, 수도 사용량이 모두 다 다를 건데 이게 일정하게 변화가 없다던가 아니면 한겨울에 이런 전기나 가스 사용량이 아예 영으로 계량기가 찍혀 있으면 당연히 실거주했다고 보기가 힘들겠죠. 또는 이제 전기나 수도가 이런 가정용이 아니라 상업용이나 공업용으로 사용하면서 요금을 납부하고 있다던가 아니면 신용카드 사용 내역이나 휴대전화, 통신 내역을 확인을 했더니 하남시가 아니라 저기 어디 뭐 부산에 살고 있다던가 하는 식으로 대부분 적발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청약자 본인의 실거주 요건 때문이 아니더라도 청약할 때 가족 수가 많으면 청약 점수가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직계존속은 삼 년 이상, 직계 비속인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십 세 이상의 자녀 기준으로 일 년 이상 같이 거주를 하는 경우에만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되는데, 문제가 되는 청약은 거의 대부분 청약일로부터 일 년 이내 혹은 수주, 몇 개월 이내 전입된 가족으로 이 청약 점수를 더 받는 경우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실제 위장 전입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번에 적발된 위장전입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 가장 먼저 청약자 본인이 해당 지역에 안 살고 있는데 위장전입하는 경우, 그래서 실제로는 부모님 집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청약을 넣은 지역인 고양시에서 이 부모님 명의의 공장에 주소를 두고 살고 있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세입자가 사업용으로 운용 중이거나 혹은 매달 임대료 같은 이런 월세가 전자세금 계산서 형태로 발급이 된 내역이 있다던가, 그리고 세입자 사업자 등록증상에 주소지하고 중복이 되기 때문에 아주 쉽게 적발이 되고 설령 이게 세입자가 없이 어떤 용도로 사용 중이 아닌 빈 공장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살고 있다는 입증 자료를 갖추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 자녀들이 직장은 예를 들어서 동탄인데 고양시에서 동탄까지 매일 출퇴근하는 입증 서류가 뭐가 있겠어요? 톨게이트비 아니면 기차표 예매 내역? 당연히 하나도 없을 거기 때문에 위장전입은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리는 격이다. 아주 쉽게 적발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위장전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온 가족들이 다 총동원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는 지금 전북 익산에 거주 중이시고 어머니는 지금 별거하시면서 충남 보령에 살고 있는데 자녀들이 살고 있는 세종으로 위장전입을 시켜가지고 이 부모님을 세종에서 분양하는 주택에 노부모 부양자 특별공급으로 청약해가지고 당첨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부모님들의 이런 건강보험료 요양급여 내역, 그러니까 이 부모님들이 자주 다니고 있는 동네 병원이나 지역 거점 삼 차 병원 또는 이 차 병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엠알아이나 씨티나 이런 검사 다 받았을 거고 병원명, 의사 등록번호, 질병군 번호 이런 모든 건강 관련된 기록 정보가 다 나옵니다. 근데 갑자기 세종에서 살고 있다고 청약이 당첨이 돼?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사례는 인천에서 거주하고 있는 첫째 자녀, 나이가 서른네 살인 남자입니다. 이 첫째 자녀를 이 부모님이 본인의 집으로 위장전입시킨 후에 이 첫째 자녀를 부양가족 수에 포함을 시켜가지고 파주에서 분양을 하는 주택에 일반 공급 중에 청약 가점제로 높은 점수를 얻어서 당첨이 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 청약 당시에 실제로 살고 있는 주거 형태를 보니까 방이 딱 두 개였어요. 그래서 방 두 개 중에 하나는 부부가 쓰는 방 한 개, 그리고 남은 방 한 개는 실제로 둘째 딸이 쓰고 있는 방 한 개, 요렇게인데 갑자기 서른네 살 먹은 성인이 된 아들이 딸하고 같은 방을 쓴다고 주장을 하면 그거 누가 믿겠냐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를 만들어도 좀 그럴듯하게 만들어야지 누가 보더라도 이렇게 많이 허술해 보이지만 실제로 이렇게까지 해서 청약 당첨까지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위장전입뿐만 아니라 위장이혼도 있습니다. 무주택 기간을 많이 인정을 받아서 가점을 높이거나 이 특별공급 청약 자격, 예를 들어서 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얻기 위해서 이미 주택이 있는 배우자와 허위로 이혼을 하고 청약하는 경우죠. 그래서 무주택 자격을 가지면 좀 더 유리하니까 청약에 일단 어떻게 한다? 이혼도장 찍어. 먼저 찍어. 그리고 남편하고 협의이혼한 이후에도 전 남편 명의 아파트에서 자녀들하고 여전히 같이 함께 생활을 하면 사실혼 관계를 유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혼한 이후에 청약을 몇 번 넣었어요? 실제로 서른두 번이나 청약을 넣어가지고 결국에 무주택자로 청약 당첨이 되었다는 겁니다. 대단한 정신머리죠. 그렇지만 결국에 위장이혼인 부분도 다 걸렸고 또 이제 남편이 이 배우자를 대신해 가지고 청약 신청도 대신해주고 인증서도 이 배우자 인증서를 들고 다니면서 서른두 번에 걸쳐 가지고 청약을 넣었기 때문에 이건 사실상 협의이혼한 게 아니다. 그래서 사실상 무주택자가 아니기 때문에 청약 취소가 된 케이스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위장 전입은 아니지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자격 매매 거래입니다. 한마디로 시험장에 대신 들어가는 사람이 별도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유공자, 이 특별공급 자격이 있는 사람이 청약에 유리하게 당첨받을 수 있는 본인 신분을 넘겨주는 대가로 사례금을 받고 본인 인증서하고 비밀번호 같은 청약 신청에 필요한 개인정보를 다 넘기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정보를 받은 매매 알선자라고 하는 사람이 대신 청약에 당첨이 돼가지고 이 분양권을 다시 되팔거나 혹은 본인이 들어가서 살거나 하는 형태죠. 그리고 분양권 불법 전매, 이것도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신혼 특공이나 다자녀 특공 같이 젊은 부부들이 청약에 넣었더니 생각보다 쉽게 덜컥 당첨이 되었네. 근데 내가 들어가서 살 계획은 아직 없어요. 혹은 분양 대금을 납부할 돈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찌됐든 바로 팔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분양권이 전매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단지마다 좀 다르겠지만 보통 당첨일 이후에 육에서 팔 개월 정도 전매 제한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향후 분양권을 넘겨주는 조건으로 전매 제한 기간 중에 나중에 분양권을 사갈 사람을 공인중개사들이 또 알아서 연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계약금을 입금 받아가지고 우선 당첨자가 시행사하고 계약을 체결하고 이 전매 기간이 끝나면 프리미엄을 조금 붙여가지고 현금을 받는 구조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이런 경우는 이 양도세도 매수인이 대신 부담하는 방식으로 이 웃돈을 계산하기 때문에 대부분 현금 거래 아니면 시부모님이나 이 장인어른 장모님을 통해 가지고 이 가족을 통해서 통장을 한번 거친 다음에 본인이 받는 대금 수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매수인은 이 당첨자한테 우선 계약금이나 중도금 중에 일부를 대신 직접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돈 댈 우려도 있죠. 물론 먹튀하면 이 법적 책임이 있다고 하지만 어차피 이게 전매 제한 위반 규정이기 때문에 양쪽 다 법적인 보호를 받기에는 분명 한계가 있는 사항입니다.
오늘의 결론.
결국 이렇게 부정청약으로 확정되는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같이 형사처벌을 받게 되고요. 당연히 원래 계약은 취소가 되고 이미 납부한 계약금은 돌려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향후 십 년 동안 청약이 금지되기 때문에 이런 전 국민을 대상으로 불특정 다수가 경쟁하는 방식에서는 괜히 편법 부리다가 더 안 좋은 결과 만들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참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건 형사처벌까지 받으니까 바로 빨간 줄 끄이는 거거든요. 범죄니까 우리 아파트, 특히 서울 아파트, 서울 아파트 하지만 애들 보기 부끄러운 삶은 살지 말자. 오늘이 결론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먼저 도움되는 전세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